넘었어요. 제가 당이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 해봤어요. 근데 당이 어떻게 그렇게 왔는지 발로 온 거예요. 발로 와가지고 걷지를 못했어요. 집에다가 보통 매트를 한 석 장씩 이렇게 겹쳐서 깔 정도로 발바닥을 디딜 수가 없어요. 밤에는 항상 작년까지도 수면 양말을 신고 잤어요. 맨발로 발을 디딜 수가 없고 또 발이 얼음장이에요. 항상 이렇게 다리 밑에 장단지 쪽에서부터 발바닥까지가 항상 얼음장이기 때문에 어, 어디 외출했다가도 저도 모르게 하루에 세 번씩 이렇게 넘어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어,
왜 이럴까 했더니 당이 너무 높아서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저보고 처음부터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쓰러지지 않았냐고.
어.
그래서 한 번도 쓰러진 적 없었다고 했더니 믿어지지가 않는데요. 여기까지 와, 어떻게 왔네요. 저보고 그래서 혼자 그냥 걸어왔다고 했더니 저보고 일, 이, 삼, 사를 세보래요. 십까지. 제가 정확히 또렷하게 세우, 세우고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를 정확히 대답하니까 도저히 믿을 수가 없대요. 잘 치료받아가면서 제가 당이 이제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는데 음, 작년에 제가 시월 달에 힐리를 만났는데요. 오백이 넘던 사람이 작년 유월에 한 번 딱 사백구십구가 오더라고요. 작년 유월 달에요. 두 달에 한 번씩 꾸준히 정기 검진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 유월에 당이 백일로 떨어진 거예요.
와우.
선생님께서 고개를 갸우뚱하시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팔월 달에 갔더니 당이 백오인 거예요.
아,
선생님 이제 그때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정말 너무 관리를 잘했다고 백이십 퍼센트 칭찬해 주고 싶대요.
아,
근데 당도 문제지만 당에는 항상 당화 혈색소라는 게 있어요. 그게 떨어져야 돼요. 근데 그게 처음에 갔을 때 십삼 점 육이었어요. 일반인 같으면 오 점 육 이하로 나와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저는 워낙 높았기 때문에 그거를 조절하기 위해서 선생님께서 저보고, 어, 이렇게 관리를 잘해야 된다, 투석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어, 그 다음에 갔을 때가 팔 점 팔, 조금 좋아졌대요. 세 번째 갔을 때가 칠 점 오. 그런데 거기서 칠 점 영만 내리면 선생님이 더 이상 저한테 뭐라고 말씀 안 하시겠대요. 칠 점 영까지만, 칠 점 영, 칠 점 영 밑으로만 내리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지난번에 갔을 때 딴 거는 다 선생님께서 칭찬해 주셨는데 당화혈색소가 팔 점 영으로 오른 거예요.
어,
저보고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과일을 많이 먹었어요. 여름에 식사보다는 과일을 너무 좋아하니까 과일을 많이 먹다 보니까 당화혈색소가 제가 올라갔다는 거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말씀드렸어요. 제가 밥보다 거의 과일로 살다시피 한다고 그랬더니 그렇지, 이유가 있지. 분명히 이유가 있대요. 다음부터 과일 좀 줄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말 힐리를 만나서 당이 이렇게까지 좋아지리라고는 상상도 못 해봤어요. 오백이 넘었는데 삼백팔십이. 정말 그것도 몇 년 동안 떨어진 게 삼백팔십이, 삼백 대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공복에 쟀을 때도요. 최고 좋았을 때가 딱 한 번 백삼십구, 기본적으로 백오십구, 이백오십 개가 넘어가요, 항상요. 그래서 항상 스님께서 투석 때문에 걱정을 하셨는데 힐리 때문에 작년부터 이렇게 너무 좋아져갖고 제가 이제는 작년까지만 해도 동학사 열 명 정도 같이 갔었는데 거기를 못 올라갔어요. 저, 저만 혼자 냇가에 앉아서 기다린다고 하고 다 올라갔다 오셨는데 올해는 저희 그 가까운데 행주산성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를 여름에 오월, 유월 두 번 다 정상까지 올라갔다 왔어요.
아.